자, 이번에는 조각입니다. 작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마산 출신 조각가 문신의 작품입니다.
문신 작가님.
음, 문신. 문신은 마산 사람이고 어머니가 일본인이죠.
아, 그러면은 혼혈이시네요.
혼혈, 혼혈입니다. 예.
네.
그 부인은, 아, 문신은 죽었는데 부인은 지금 살아있지요.
예.
무영지 최성숙이라고, 그것도 동양 화가입니다.
최성숙. 아, 최성숙 작가님.
음, 그러니까 지금 문신 사후에 이, 이 문신 그 기념관을 갖다가 마산에 만들어 가지고 작품 등 모든 걸 관리하고 문신의 명성까지도 관리하고 있지요. 마누라가.
음.
이거는 문신은 원래 조각가로서 출발한 게 아니고 원래는 사실주의 계열 화가지요.
아, 원래 화가분이시군요.
그 화가지.
음.
화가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조각가로 변신을 해가지고 초기에는 좀 흑단을 사용해가지고 목조각을 했지.
흑단을 사용한 목조각.
어, 그걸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무쇠도 하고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그렇게 해가지고 어, 국제적인 명성을 좀 얻게 됐지.
음.
음.
활동은 그러면 일본에서 하신 건가요?
일본, 한국에서 했지.
한국에서 하신? 아,
그리고 저쪽에 불란서 유학도 가고.
아, 프랑스 유학도 가셨고.
음, 음. 그러니까 국제적인 감각을 키우고, 그래서 어, 이 양반 그 드로잉 같은 거 그런 거 보면 좋아. 이 조각 이거 전시하고 할 때 드로잉 같은 그런 것도 나오고 그렇게 하지. 근데 이 양반 작품의 특징은 대칭이잖아, 대칭.
대칭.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좌우 대칭.
아,
전부 다 보면은 그렇게 대칭으로 그렇게 돼가 있지.
네, 지금도 이 작품도 그러네요.
그렇지.
네.
음.
얘는 제목이 뭔가요?
제목을 내가 생,
생, 삶.
음,
다시, 다시 얘기할게요. 이 작품의 제목은 생.
생, 작품 천구백구십일.
네. 어, 여기 도록이 있으니까 좀 찍어볼까요?
음?
지금? 보증서인가요, 이건?
음.
아, 작품 보증서가 이렇게 아, 있습니다. 여기 최성숙 부인분의 사인 같은 게 들어있고, 네, 작품 보증서 구십일 년작입니까?
부인. 음.
어, 청동이고요.
음.
이 작품은 문신 선생님의 작품임을 증명합니다. 라는 작품 보증서가 있습니다. 작품 보증서. 음, 오, 이렇게 분홍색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분이 문신 선생님이신가 봐요.
어, 그렇고 지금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시는 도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크랩을 해서 갖고 계세요. 보이나? 예. 어. 작품 제목은 생. 작품 해설은 부부의 사랑을 추상화하여 생의 기쁨을 노래하였다. 이런 게 있고 윤 갤러리라는 화랑에서 구입하셨나 봅니다. 이 화랑 명함도 있고요. 아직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이렇게 따로 도록이라고 하나요? 도록이 있습니다. 어이. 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얼룩이 있습니다. 이런 작품들을 만드셨나 봐요.
음.
정말 모든 작품이 다 대칭이네요.
음.
그리고 요거, 요 작품입니다.
음.
짠. 네, 이 작품을 구매하게 되신 계기라든지 그런 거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 이렇게 초대장인데 똑같은 동일한 작품입니다.
그 문신 부인이 이 그 문신이 작고하고 난 후에 그 자기 소품들을 갖다가 모아가지고 알리는 의미에서 전시회를 했다고.
네. 음.
거기 가서 가가지고 한 점을 구해왔지.
음.
음.
워낙에 유명한 작가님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좀 외국에서도 알려지고 하니까 그렇게 하고 그러는 거지. 뭐 실질적으로는 더 좋은 작가도 한국에 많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런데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음.
국제적으로 알려지기는 조금 음, 그래도 가장 많이 알려졌다고 볼 수 있겠지.
음. 아, 우리나라 조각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국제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분이군요.
음. 음.
이 작,
외국에서 활동했으니까
네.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되신 계기나 이런 게 있나요?
그 대칭적으로 되면서도 하나의 역동성이 느껴지잖아. 힘,
음,
웅비하는 듯한 볼륨, 볼륨 같은 그런 것도 있고, 좀 미에는 그 숭고미와 비애미 뭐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조금 음, 비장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거는 조금 웅장하고 하는 한 숭고한 그런 그게 느, 역동성이 느껴지잖아.
상승하려는 힘. 음, 네.
음, 단순히 날렵하게 그 하는 것보다도 볼륨 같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역동성이요.
음. 그리고 뭐 사람으로 비유하면은 저 두 명이 같이 같은 길을 가는 거로 또 될 수도 있잖아.
네.
해석하기 나름으로.
음,
그건 뭐 부부일 수도 있고 동지일 수도 있고.
음,
뭐 꼭 그, 그렇게 그거는 뭐 해석은 자기 마음이니까.
음.
근데 해석은 할 필요는 없어 사실은. 화가한테 이 그림 설명 좀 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화가가 그걸 설명할 수 있다면 내가 왜 그림을 왜 그렸겠소?
멋있는 말입니다.
어.
아니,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이제 작품으로 표현하는 거니까.
<laughs> 그렇지. 음. 그러니까 자기는 그림으로서 표현할 뿐이지. 응?
어, 이 작가님한테 대칭의 의미는 어떤 거였을까 궁금해지네요.
그건 뭐 그 사람 속마음이니까 알 수는 없겠지. 근데 전부 다 보면은 스테이너 작품도 그렇고 전부 다 대칭. 그게 뭐 그게 생일 수도 있고 조화일 수도 있고 뭐 견제일 수도 있고 그건 다양하게 뭐 해석하기 나름이겠지.
음, 이 작품이 아버지한테 주는 의미는 특별히 없나요?
그냥 즐거울 따름이지.
보면 즐겁다?
즐겁지.
음, 어떤 이 반갑다.
반갑 반갑고.
반갑다는 건 어떤 의미로 반갑다는 거였나요?
집에 들어오면 보이잖아.
아,
보이면서 또 두 명이 들어 서 있잖아.
음,
힘이 힘있게.
역동적인 볼륨감이 느껴지고
음,
반갑다. 반가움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음,
조금 작품을 가까이서 보도록 할게요.
음.
음. 청동이 소재예요.
음. 브론즈.
조각이다 보니까 조금 다른 방향에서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예뻐요, 근데 대칭이 있어서 그런지.
음, 음.
네, 조각가 문신님의 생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음.